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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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게 있어야죠.
어디 피해봐라.
내가 너희들의 죽음이다. 내가 너희들의 죽음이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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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치면 더 아플 거예요.
피해봐라.
내가 너희들의 죽음이다.
몸짓만 갔지 별것도 아니었구만.
역시 어렵지 않죠.
격의 차이를 보여주마. 누가 고개를 들라 했지? 누가 고개를 들라 했지?
아프겠다.
누가 고개를 들라 했지?
오게 해라.
격의 차이를 보여주마. 격의 차이를 보여주마. 누가 고개를 들라 했지? 격의 차이를 보여주마.
아프겠다.
누가 고개를 들라 했지?
고통의 길을 택하는구나.
자, 마무리 완벽하게.
흙으로 돌아가라.
아무튼간 가겠습니다. 이거 실전입니다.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죽여달라는 건가? 손바닥 아니다. 손바닥 아니다. 손바닥 아니다.
도망칠 곳은 없다.
손바닥 아니다.
꽉 잡아야 할 거야.
손바닥 아니다. 손바닥 아니다.
내 손바닥 아니다. 내 손바닥 아니다.
도망칠 곳은 없다.
내 손바닥 할 거야.
자, 이렇게 해서 4억 클.
죽음보다 더 괴로운 것은 없겠지.
네, 4억 1,500 나왔네요. 이거 팁을 조금 드리자면, 여기는 아라크네는 절대 도전하지 마시고요. 그냥 무난하게 황소벌레가 컷이 쉬우니까 황소벌레를 컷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변수가 미노타우루스인데, 이 친구가 점프를 초반부터 시작하면은 딜이 굉장히 모자라요. 왜냐하면 티니아 증표가 이 친구가 점프를 하게 되면은 무조건 이증표가 안 걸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제가 아까 무빙 쳤던 걸로 해가지고 첫 번째는 티니아가 무조건 이증표를 걸 수 있게끔 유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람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안드라스가 몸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맞으면서 플레이하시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피해주시고 하시더라도 딜은 충분하니까 무빙을 좀 어느 정도 적당히 하시면서 하기를 좀 추천을 드려요. 안 그러면 바로 안드라스 녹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람부터 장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노타우루스는 이렇게 클로드, 오그마, 티니아, 카마엘 요 덱으로 했고, 마지막으로 황소벌레는 리리스 리더 덱으로 이렇게 진행했습니다.